그런 거 해야 될거 같아 요 형님. 너는 꿈이 뭐니? <laughs> 하늘아. 네요. 너는 꿈이 뭐야? <laughs> 무병장수 형님. <laughs> 이건, 이건 물어봐도 돼? 뭐야, 왜? 아 그냥 이런 걸 계속 보면서 살면 좋잖아요. 응. 음... 상훈 형은 꿈이 뭐예요? <laughs> 어? 연기 정말 잘한 배우가 되고 싶어. 형, 꿈을 이루셨는데. 아니지. 이건 평생 꿈 아니냐? 우리들한테. 그치. 맞아요, 형님. 그치. 끝이 없는 공부. 맞습니다, 형님. 석희는? 나는 행복하게 사는 거. 행복하게 산다는 게 되게 맞아요. 사실 제일 어려운 거. 맞아요. 20대는 그불안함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 단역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올라가가지고 이 상태까지 지금 이 지경까지 온 건데 아무것도 모를 나이에 아무것도 몰라 야 했던 나이에 내가 뭔가 혼자서 하기엔 아직 내가 너무 어 근데 내가 해야만 하는 것들은 좀 가득했고, 가차 없이 앞만 보고 달리고, 내가 실패하면 다시 성공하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음, 칼을 갈고 될 거라고 믿었거든. 언젠가는 이렇게 꾸준히 간다면 언젠가는. 이렇게 하면 딱 잡았는데. 하아 <laughs> 어. 아 됐어. 아, 울지 마요. 아, 너무 또울 되지. 너무 감동 들어서 그래. 간다. 어. 오케이. 오케이. 예! 이어왔어 됐어. So, 야, 우리 so. 해냈어. 왔어. Yeah. 예. 바보들이 해냈다. So. 못 믿기시겠지만 제가 천문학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어요. 그래서 별만 보고 다녔어요. 또하늘에서 그별 별. 아 <Columbus> 그 어... 별을 봤 아, 그런 건가요? 그게 저는 제일 기억에 남요 별이 전태어나서 그런 별로 이게 전 처음 본 거잖아요. 네. 그러니까 별이 그냥 자는 동안에 이렇게 쏟아질 것 같아서 나한테 안 보고 싶어요. 열열열 <T richness> <anytime>. <�ian> <Broadway Türkiye> 사랑하는 사람들랑 같이 함께 행복해하는 게 꿈이지. 난 그게 꿈이야. 저게 북두칠성 아니에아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<목소리> 어, 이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. 그래. 아 저쪽이야 저쪽. 형발안 시려요 형님? 발 시려. <laughs> tvn tvn 즐거운 시작 tvn.